자, 안녕하십니까. 테슬라 모델, 모델 쓰리 차량이고요. 자, 오늘은 뒤 타이어 캠버를 조절해 보려고 해요. 테슬라 차량은 캠버를 조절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타이어를 생으로 갈았는데도 안쪽이 조기 마모가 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영상에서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요 리프트 기둥처럼 뭐 수직은 아니지만 거의 근접하게 돼야 되는데 요 지금 요 상태에서 이렇게 누, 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캠버 조절하는 거를 만들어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휠을 탈착하기 위해서는 리프트를 떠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요 바퀴가, 요 바퀴가 밑으로 쳐져요. 그럼 공차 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부싱에서 소리가 날 수 있어서 일단 지금 현재 자, 이 핸들에서부터 여기 센터 축까지 삼십칠 점 오가 나오거든요. 자, 요걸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면에서부터 바퀴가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절, 리프트 조절을 잘해서 자, 보시면 여기서부터 자, 중심축까지 삼십칠 점 오가 딱 나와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자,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휠을 탈착을 했고요. Alignment 기계를 봐야 되지만 그거는 전부 다 장착을 하고요. 이런 건축용에 사용하는 수평계를 한번 재볼게요. 자, 깨끗하게 닦고, 자, 수평계를 쟀더니 역시 수평이 안 맞네요. 저 기포 보이시죠? 얘가 요 정도 돼야 맞는 거네요. 요 정도. 이만큼. 보시면 이만큼. 그래서 이만큼 띄었을 때 요 정도로 해야 됩니다. 자, 요, 요 암이, 어시스트 암이 캠버를 조절하는 건데요. 캠버를 조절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재료는, 자, 요거를 풀게 되면 요 양쪽에 나사산이 늘어나서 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오므렸다 조렸다. 지금은 늘려야 되겠죠? 요걸 풀게 되면 요 안에 있는 너트가 나와서 늘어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이걸 풀렀더니 이렇게 늘어난 거 보이시죠? 자, 이걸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볼트 풀렀고요. 자, 여기 있는 볼트도 풀러 보겠습니다. 자, 저기 있는 볼트를 풀렀더니 자, 요 캠버를 조절할 수 있는 암이 나왔습니다. 자, 요게 순정이고요. 요게 제작해서 만든 거예요. 자, 순정보다 더 두껍고 강성이 있습니다. 이 볼트도 훨씬 더 두껍고요. 얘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자, 볼도 두께가 얘보다 얘가 훨씬 두껍습니다. 자, 이렇게 축을 하나 끼워서요. 이렇게 똑같이 길을 한 다음에 얘를 돌리면 여기 구멍을 보면 어, 점점 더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한 제 거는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해서 체결한 다음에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거는 요 순정은 볼트를 체결하면 여기 홈이 매끄매끄러워서 움직일 수도 있어요. 저는 여기에다가 약간 이렇게 홈을 줘서 어, 체결이 더 완벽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여기다 수평계를 대서 대략적으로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립했고요. 여기 보면 수평자로, 수평계로 조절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자, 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저 물방울. 자, 이렇게 가운데로 맞추고 체결하고, 자, alignment 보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테슬라 모델 쓰리 뒤 타이어 편마모가 의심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캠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를 달면 캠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럼 타이어도 음, 마모가 안되고 골고루 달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한답니다. 자, 이상 캠버 조절 장치 장착 수리 영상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조립했고요. 지금 육안상으로 봐도 어, 거의 맞아요. 이쪽도 보면 육안상으로 봐도 수직에 약간 마이너스 되었습니다. 자, alignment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